여러분, 단백질 왜 중요할까요? 우리 몸의 근육, 뼈, 피부를 만드는 핵심 재료일 뿐만 아니라 에너지를 공급하고 면역력을 강화하는 데도 필수적입니다. 특히 운동하시는 분들이나 건강관리에 관심 있는 분들은 단백질 섭취에 신경을 많이 쓰실 텐데요. 혹시 계란이 단백질 함량이 가장 높은 음식이라고 생각하시나요? 물론 계란도 훌륭한 단백질 공급원이지만 우리 주변에는 계란보다 훨씬 많은 단백질을 가진 음식들이 있답니다. 오늘 계란보다 단백질 함량이 높은 슈퍼푸드 다섯 가지를 빠르게 알려드릴게요. 놓치지 마세요. 빨간색 하트를 두 번 누르시면 가족 모두 건강과 활력이 찾아옵니다. 첫 번째, 콩보다 단백질 듬뿍 렌틸콩입니다. 렌틸콩 백 그램에는 무려 이십사 그램의 단백질이 들어있는데요. 이는 계란 두 개 분량의 단백질과 비슷합니다. 식이섬유도 풍부해서 포만감도 오래 유지시켜줍니다. 두 번째, 꾸준히 먹으면 득근 닭가슴살입니다. 단백질의 대명사라고 할 수 있죠. 닭가슴살 백 그램에는 약 삼십일 그램의 단백질이 함유되어 있습니다. 지방 함량도 낮아 다이어트에도 효과적입니다. 세 번째, 참치입니다. 백 그램당 단백질 함량이 삼십 그램으로 오메가삼까지 풍부한 완전식품입니다. 네 번째, 간편하게 즐기는 고단백 그릭 요거트입니다. 일반 요거트보다 단백질 함량이 두 배 이상 높은 그릭 요거트는 백 그램당 약 십 그램의 단백질을 함유하고 있습니다. 아침 식사나 간식으로 훌륭한 선택입니다. 다섯 번째, 바다의 영양보고 새우입니다. 새우 백 그램에는 약 이십사 그램의 단백질이 들어있습니다. 다양한 요리에 활용 가능하며 맛도 좋아 부담없이 즐길 수 있습니다. 오늘 알려드린 다섯 가지 음식들 꾸준히 챙겨 드시고 건강하고 활기찬 생활하시길 바랍니다.